한 끊어줘야지.
제가 이제 팁을 얘기해 주자면요. 서류를 꼭 받아야 돼요, 서류.
사기 안 당하려면.
음. 내가 이쪽 회사랑 계약을 했다는 그 contract document 있죠? 노동계약서. 그걸 꼭 받아야 돼요.
그래.
그리고 이제 비자 어차피 grant 그 서류는 자기 이메일로 날라오는 거니까 그것도 처음에는 안 주려고 그랬어. 네 이메일을 왜 가르쳐 주냐고 법무사한테.
어, 그러니까
당연히 내가 가르쳐 줘야 되는 건데, 내가 받아야 되는 건데. 그래서 이제 비자 grant 서류랑
법무사 끼고 진행하신 거죠?
저기 시드니에 오빙라 그 법무사 있는데 그 서류 두 개는 꼭 받아놓으시고, 그리고 자기가 일했던 기록 같은 거, 뭐 회사의 그 출근 카드 같은 거, timesheet, 뭐 payslip.
실은 뭐 timesheet 같은 거, payslip. 예.
Payslip은 그 회사에서 주는 거니까.
아, 이거 그렇지. 그런 거 하고 웬만하면 그냥 한인한테 안 받는 게 낫지. 제가 볼 때.
그러니까 한인 사람들이 너무 이제 후려쳐 먹으니까.
아니, 받는다 하더라도 한인들이 그거 있어. 보통은 돈을 요구해요. 너 비자 내줄 테니까 얼마 내라. 그 심지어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너한테 이렇게 주면 내가 손해니까 세금도 네가 내라. 뭐 이런 식으로 딜을 하거든요.
아, 아, 나도 얼마 전에 그 얘기 들었어요.
예,
요리가 되게 많다고 그러더라고.
예, 그래서 이게 이제 프레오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게 저희가 얘기하는 게 일단 영어가 되면은 굳이 그 한인 사람 밑에서 그 비자 받을 필요가 없어요. 그러니까 정말 절박한 사람은 어떻게 될 수도 있겠지만은 웬만하면은 안 받는 게 좋죠. 아, 그치.
그치. 안 받는 게 좋아요.
예, 한인들이 좀 빼앗았어.
예. 물론 이제 오지나 여기 뭐 많이 있는 인도, 뭐 중국 그 사람들도 사기꾼 있죠. 있는데 그 한국 사람들은 좀 너무해. 너무 많아.
자국민들한테, 그러니까 같은 나라 사람한테 더 눈을 쳐붙지.
음,
그 지금 뭐 방금 전에 얘기했던 그 여기 사장, 그 사장 있잖아요. 에이제인 사장. 지금 중국 형님들이 지금 칼 들고 지금 돌아다니고 있다는 첩보가 요즘에 막 들어오고 있어요, 지금. 전화 오고 페이스북 찾아가지고 막 쪽지 보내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, 지금. 예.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이제 이렇게 와가지고 스폰서를 구한다 하더라도 뭔가 깨름직하면 안 하는 게 나아요, 솔직히. 그리고 절대 그 이유 없는 선의가 있을 수가 없어요.
그치.
프레오님 같은 경우도 처음에 되게 고마워했단 말이에요. 비자를 내준다고 했을 때. 왜냐면 저도 그때 이제 알게 된 지 얼마 안 됐었거든요, 프레오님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, 형님 좀 잘 됐으면 좋겠다. 되게 고맙더라고, 그 사람이. 왜냐면 이거 또 주니까는. 근데 이런 식으로 나왔었죠. 이게 준 이유가 딱 있었던 거야.
나는 처음에 고마우니까, 솔직히 고마우니까 솔직히 그 사람이 그 워크샵을 갖고 있었는데 그 용접 그 배우고 싶은 사람들 아니면 손 푸는 사람들 와가지고 그 했거든.
맨날 형님이 알려주고
그래서 이제 나는 이제 가가지고 그래도 그 사장이 말하면은 야, 뭐 누구 온다는데 한번 용접하는 거 좀 봐줘라, 알려줘라 막 그러면은 가서 또 이제 봐주고 어차피 내 노하우인데 내 스킬인데 가서 그래도
공짜로 다 해줬죠.
공짜로 이제 알려주고 TIG 용접 알려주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이제 해주고 그리고 뭐 일할 때도 그래도 뭐야 나 스폰서 준다는데 여기 막 오버타임 하라고 하면은 저는 한 번도 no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.
돈 안 받아요. 돈을 못 받았어요. 그 돈을.
그러니까 나중에 준다는 얘기만 믿고 그냥 뭐 나중에 주겠지. 그래도 스폰서도 줬는데 하면서 이제 그 막 주 막 65시간, 70시간씩 막 일요일도 일해주고 막 그랬었는데 결국엔 뒤통수 맞죠.
결국에는
맞았죠. 네.
네.
그래서 참
참 이 썰을 들을 때마다 아 진짜 한인사회 이 사기치는 사람들은 이제 없어져야 된다. 그런 생각.
진짜 많아요. 이게 사람 좀 바뀌어야 돼요. 한국 사람들
아마 퍼스뿐만 아니라 동부 뭐 시드니 멜버른은 더 많을 거 더 많지.
더 많겠지, 더 많겠지.
예.
진짜 한국 사람들 이게 진짜로 문제야. 왜 이렇게 사기를 치는지 모르겠어. 한국 사람들한테. 예? 그것도 일 시킬 때도 외국인은 잘 안 받지도 않아.
그지.
한국 사람들만 받아. 사기치기 쉽게.
나중에 딱 보면 약점 잡아가지고 뭐 어떻게든 유리한 뭐 다 뽑아먹고 다 뽑아먹고.
이게 그 뭐 지금 이제 오시려는 분도 있고 뭐 오신 분도 뭐 볼 수도 있고 하는데 이게 지금 이제 우리 세대부터 바뀌어야 이제 더 이제 올라가면은 그 사람들은 못 바뀌어요. 어차피 그렇게 해서 이제 돈 이제 뜯어 먹었던 사람들이고 이제 우리 세대부터 바뀌어야 이제 나중에 이제 한국 사람들이 외국 가서 등쳐먹는다 그런 얘기 안 나오지.
형님이 이 프레오님이 그럼 이번에 비자 받으면 하나 에이전시 하나 차려. <laughs>
야, 지금 에이전시 세고 셌다 진짜.
가장 돈 벌기 쉬운 방법이죠, 에이전시는.
아니 근데 뭐 영업도 뛰고 사람도 구하고 하는 거니까.
응. 아니 근데 타일 같은 경우에는 그 저 뭐지 뭐 이게 일을 해주면은 돈을 6개월 뒤에 주고 막 그래 요즘.
그러니까 다 도둑 이 개 삐삐 새끼들 진짜.
어. 아니 그러니까 본청에서.
이게 본청에서 야 그걸 다 믿냐?
어?
그걸 다 믿어?
아니 그렇다고 하더라고. 이게 돈을 잘 안 준대. 돈도 떼먹고.
그래. 사장들은 다 그렇지. 사장들은 다 그렇게 말해. 본청에서 안 준다고.
근데 용접 회사는 다 줘. 우리가 이게 받잖아요. 이렇게 에이전시 용접 에이전시하고 보내잖아요. 근데 본청은 웬만하면 다 줘. 돈을 그 주에 나눠서 줘요. 그죠? 일주일에 한 번씩, 2주에 한 번씩 주는 데도 있고.
그러니까 제가 이 썰을 얘기할 때마다 진짜로 마음이 좀 안 좋아요.
안 좋지.
지금 이 유튜브는 저희 가족들도 보는데 참 우리 어머니가 좀 마음이 좀 많이 아프실 것 같아. 그래서
힘내세요. 저희 또 내일 지나면 모레 또 기분 전환으로 또 가니까.
네, 아무튼 뭐 이 얘기는 그 스폰서 썰은 좀 얘기가 많아요. 그전 이제 방금 친구였던 그 사람도 얽혀져 있었고 그 얘기는 또 나중에 한번 다시 한번 할게요.
이런 거 얘기하면 나 고소당하지 않나?
고소가 어디다니?
<laughs> 어? 명예훼손했다고 자기. <laughs> 이거는 근데 오늘 2부로 해서 내가 30분 했거든.
몇? 30분 찍었어?
네, 20분 하고 지금 녹화하고. 그래서 1부, 2부에서 아까 끊었잖아 한번. 끄는 게 이제 사기 안 당하려면 좀 그 팁. 그럼 사람들이 뒤 거 보게 되지. <laughs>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오늘 저희가 좀 상당히 회사 오래 해서 우리 지금 오피스 애들이 저 뭐 하는 거냐고 막 아까 전에 막 그랬어요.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, 저희가 빨리 구독자가 1000명이 돼야지 그 뭐 마갈리버나 이렇게 외곽 지역 갔을 때 실시간 방송도 좀 하고 그러는데,
알겠습니다. 그러면
그 좋아요랑 구독 좀. 어제 한 명 탈주했어. 제가 봤어요 어제. <laughs> 66명이었는데 한 명이 줄었어.
또 다른 사람이 또 이제 구독 누르면 되지 뭐.
예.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하고.